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시장 흐름에 순응하는 가치 채널 민석의 급등시그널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팔일 지난주 금요일 시장은 관세 이슈와 글로벌 긴축 우려로 장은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스테이블코인, 이차전지, K-뷰티 등 주도 섹터는 차익 실현에 밀리는 흐름을 보였고, 반면에 제약바이오주들은 낙폭과대에 대한 이런 반등 아니면 지속적으로 신고가 나오는 형태의 종목들, 어, 이런 종목들이 어, 좀 강세를 어, 주로 보였고, 그러니까 반도체 일부도 실적 기대감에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또한 어, 남북경협주와 콘텐츠 엔터주는 김여정 담화와 케이팝 데몬 헌터스 기대감으로 수급이 집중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풀무원. 네, 풀무원 같은 경우는 딱히 나쁠 게 없습니다. 어, 만약에 추가 하락이 나오면 더더욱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만 팔천사백구십 원은 넘길 거라고 저는 당연히 보고 있고요. 어, 넘기고 이만 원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어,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조정 흐름이 또 나온다 그러면 모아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좀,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에이텀, 뭐 에이텀도 여전히 나쁘지 않아요. 일시적으로 오일선은 깨져, 깨, 좀 깨지는 모습이지만 시장 흐름이 별로 좋진 않았죠. 지난주는. 어, 주도도, 그 주도주 섹터 흐름이 별로 좋질 않았어요. 기존 뭐 고시총주들이 신고가 형태로 나오는, 어, 이런 흐름은 어, 이렇게 좀 보였기 때문에 자, 지수가, 어, 일정 유지되는 이런 흐름이었지만, 어, 에이텀 같은 이런 그 시세가 잘 나오고 있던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조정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금일 시장이 또 다시 재차 살아나게 된다면 오일선을 먹이면서 강하게 상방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어, 지속적인, 어, 관심을 가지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덕산 하이메탈 같은 경우도 어, 여전히 오일선 위에서, 어, 놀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만약에 이런 종목들은 조정이 나와도 오일선이 쉽게 깨트리진 않을 겁니다. 어, 일단 오일선 유지하고 뭐 추가 시세가 나온다든지, 아무래도 하나 둘 셋 삼 연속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금일은 일시적인, 어, 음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일선 위에서. 그래도 너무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차분히, 어, 홀딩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오천사백육십 원은 충분히 단기적으로 넘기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만큼, 어, 차분히 좀 홀딩 하시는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딥마인드. 뭐 딥마인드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 여전히 낙폭이 굉장히 좀 과도하죠. 앞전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거에 비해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건 너무 과도하다. 어, 과도하게 좀 낙폭. 그 다음에 반등도 크게 나오지도 않았어요. 어, 낙폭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 이십일선 부근까지는 한번 나와줄 것으로 좀 보고 있는 만큼, 어, 차분히 좀 홀딩 하셔라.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조정 흐름이 너무 강하게 나와서 좀 할 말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금일은 사실 영상 올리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굳이 뭐 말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어, 어차피 회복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현재 뭐 오일선 이렇게 넘기고 일시적으로 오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보이, 흐름을 보이지만 대다수의 주도주 형태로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어, 이렇게 좀 오일선이 깨지는 모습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아, 이런 종목들이 굳이 이게 반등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아, 굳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 근데 요즘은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좀 똑똑해졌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 손절을 웬만해서는 안 해요. 어, 심리적으로 좀 흔들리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즘은 이렇게 낙폭이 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어, 일시적으로 오일선을 깨트리는, 어, 이런 흐름이 많다. 그런 다음에 이제 금일 같은 경우는 살짝 밀린 척 하다가 오일선을 또 넘기는, 어, 그런 흐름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현재 오일선, 이십일선 넘겼죠. 어, 쌍바닥 형태에서, 그러니까, 어, 첫 번째 바닥 일정이 찍고, 그다음 두 번째는 요 육십일선 부근에서 저점을 찍은 다음에 이십일선 또 넘기는 흐름, 그다음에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이젠 오일선이 이십일선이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죠. 어, 그 조정이 나오더라도 깨트리질 않았죠. 오일선, 이십일선 이탈 안 한 상태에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딱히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결국은 저는 제가 봤을 때 오일선, 이십일선을 넘기면 쉽게 오일선이 또 이십일선이 깨트리는 흐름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상방으로 강하게 나오면 나왔지, 뭐 이렇게 깨지는 흐름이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어, 결국 뭐 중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땐 수혜를 확실하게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수혜를 볼 수 있다. 확실하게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딱히 신경 쓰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냥 끌고 가시면 된다. 혹시 진입하셨으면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다시, 어, 언급드렸는데, 어, 추천주 또 말씀드렸는데, 어, 끌고 가셔도 어, 딱히 무리는 없어요. 그럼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주주주들이 죄다 조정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차분히, 어, 홀딩 하시면 딱히 상관없어요. 결국은 앞전 고점 돌파 넘깁니다. 이런 종목들 가는 종목이 더 간다고, 어, 이런 종목들은 앞전 고점 돌파, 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차분히 홀딩 하시고, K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은 제가 여러 종목들 말씀드리잖아요. 뭐 근데 이런 종목들은 결국 이런 주도주 섹터들은 조정이 나오면 결국은 앞전 고점 돌파 또 한번 나와요. 일 차로 끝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수급이 굉장히 또 강하게 들어오죠. 밑에서도 어떻다? 지속적으로 수급 흐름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또 밀고, 세력주의 어찌 보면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도주의 특징. 어, 그래서 이렇게 또 밀다가 지루한 흐름 보이다가 개인들이 손절 많이 하고, 어, 그만큼 물량을 이제 기관 외인들이 받아 먹었다. 그러면 다시 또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또 개인들이 또 고점에서 또 따라 붙겠죠. 고점도 더 나온다든지 약간 그런 형태에서 따라 붙겠죠. 어, 패턴은 항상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정보통신이나 어, 뭐 케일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잡는 게 사실 개인 투자자들, 직장인 투자자들 이런 형태에서 잡는 게 이상적입니다. 왜냐면 이런 형태에서 잡았으면 기다리시면 되거든요. 시간 투자만 하시면 결국은 전고점 부분까지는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약간 스윙 관점으로 좀 보시는 어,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적합한 종목이고, 굉장히 좀 안전빵으로 매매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좀 적합한 매매가 아닐까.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은 둘 중에 하나거든요. 신고가 뚫고 일 차 시세 뒤에 일정한 눌림 자리에 있는 종목들, 아니면 이렇게 어, 과도하게 낙폭이 되어 있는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다음에 어, 저 거의 뭐 한 달 반가량 어, 우하향 흐름이 나왔죠. 이런 형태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쪽 부분에서 눌림 자리에서 잡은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버티기는 어렵거든요. 좀 지루하다. 약간 지루하면 손절을 때리겠죠. 어, 일반적인 인간적인 약간 좀 인간의 심리는 어, 항상 비슷합니다. 어, 버티지 못하고 손절을 합니다. 어, 일정 내었을 때는 질려가지고 손절을 한 다음에 단지 못 보는 경우가 많죠. 어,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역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어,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했을 때는 어, 역으로는 매수, 맥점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 굉장히 좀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데이타솔루션. 어, 데이터 솔루션도 비슷하죠. 방금 제가 말씀, 말씀드렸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하는 자리가 맥점인 경우가 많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잖아요. 강하게 들어온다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미는 형태거든요. 어, 근데 계속 마냥 계속 밀 수는 없단 말이에요. 다시 또 살리면서 앞전 고점, 어, 돌파를 시도할 확률이 매우 크다. 이런 형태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얘 말고도 이제 오브젠도 있죠. 오브젠도 충분히 저는 맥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충분히 뭐 다 밀렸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닥을 잡은 다음에 어, 일정 어, 회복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손실볼 그 손실볼 가능성보다는 어, 수익 볼 확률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FSN. FSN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오일선 타고 있죠. 삼천오백육십 원은 충분히 넘길 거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앞전 고점 돌파 나올 때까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사이냅소프트도 역시나 눌림 구간이죠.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사실. 어, 그래서 이렇게 와이즈넛도 이렇게 눌림 자리, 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이런 형태에서 잡으시면, 어, 직장인분들 이렇게 분할 매수를 좀 해놓으시면 결국은 상방 슈팅 나왔을 때 그냥 매도하시면 되거든요. 기다리셨다가. 어, 그래서 이런 좀 매매 기법으로 좀, 음, 음, 전략으로, 이렇게 눌림자리 잡힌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된다. 트윈 같은 경우도 하방으로 크게 내려갈 자리 없습니다. 지금 어, 보시면 육십일선과 삼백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거래량은 많이 없어요. 죽었어요, 거래량은. 그러니까 거래량이 다시 실릴 때 이제 매도하시면 돼요. 실릴 때 장대봉 나왔을 때 매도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어, 딱히 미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끌고 가시는, 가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로보티즈. 로보티즈는 지속적으로 오일선 타고 있죠. 잘 타고 있죠. 어, 이런 형태에서 이제 앞전 고점 돌파 나오면서 또 신고가 나올 확률도 매우 크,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로보스타도 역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일시적으로 이렇게 위에서 놀고 있죠. 어, 뭐냐면 어, 위에서 이제 오일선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다음에 다시 또 재차 앞전 고점 돌파 넘기면서 강하게 삼 방 슈팅이 또 나올 확률이 좀 매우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밀었거든요. 개인들이 질릴 정도 밀어버렸어요. 이런 정도에서 이제 손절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웬만해서 손절을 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이렇게 나온 거고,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상승 탄력은 높아집니다. 주식시장이 항상 비슷해요. 어, 그래서 뭐 다 같이 수익을 내자 그런 거 없습니다. 어, 기관 외인들은 항상 개인들이 떨궈야지 끌어올려요. 어, 그렇지 않으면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할 짓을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좋아할 짓을 하는 종목들은 이미 뭐다? 이렇게 신고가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개인들이 여기서 매도를 했다, 예를 들어서. 그런 다음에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자리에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주죠. 기관외인들도. 어, 저는 사실 금일 추천주를 큐리옥스 바이오를 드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원칙상 그 제, 제가 만약에 개인 투자를 한다면 이런 종목에 손을 대요. 사실. 어, 가는 종목이 더 간다고. 이런 종목은 금일도 슈팅 나올 확률이 크다고 보거든요. 사실. 어, 아니면 금일 뭐 조정 나오거나 나온 다음에 뭐 다음날 간다든지, 아니면 금일 살짝 밀린 척 하면서 또 장대한봉 나온다든지 약간, 어, 예를 들어서. 어, 근데, 어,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지식이 덜한, 어, 그리고 리딩용으로 적합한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종목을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전문가 분들 중에서도. 왜냐면 이런 종목들이 삼방 슈팅을 잘 나오거든요. 어, 그럼 만약에 이런 종목 줘가지고 수익이 나오면 이제 개인 투자자의 그분 리딩을 듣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근데 반면에 뭐 레이처셀처럼 계속 잘 가다가 하한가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고가 나왔잖아요. 맞죠? 그 이런 여기에서 또 추천을 떼줘가지고 추가시 나왔어. 그럼 더 나온다고 해. 어? 그 일시적인 조정이다. 거래량 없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다가 또 하한가 맞는 거거든요. 잘못하면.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을 제가 왜 손을 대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리스크는 없거든요. 어, 위험도가 없어요. 장비를 판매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위험도는 없기 때문에 제가 어, 말씀드린 거고, 왜냐면 수익이 이렇게 한번 한 번씩 나온 다음에 밀리면 밀렸지 바로 밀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어, 그래서 아, 손대려면 이런 종목들을 사실 확실하게 뭐 수익을 본다면 이렇게 신고가 나오는 종목들 손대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뭐 항시 말씀드리면 에이치씨티라든지 어, 사실 뭐 안전빵, 이제 개인 투자자의 손을 대려고 한다면 뭐 에이치씨티처럼 뭐 금일같이 뭐 살짝 또 밀리면 이십일선 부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 반등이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는 형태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뭐 큐리어스 바이보다는 뭐 리딩용으로 적합한 종목, 이렇게 눌림자리에 잡힌 종목들이 사실 적합한 겁니다. 어 왜냐면 만약에 제가 말을 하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보통은 그러면 긴장 타, 그러니까 만약에 잘못하면 멘붕이 오거든요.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뭐 하루 방송을 하고 끝난 다음에 또 방송을 하고 이런 식이다 보니 어 좀 무리한 종목들을 드리기에는 저도 부담이 있다. 왜냐면 저도 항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투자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종목 같은 경우는 종목 추천을 하는 그 말씀드리는 경우는 어 만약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매매한다라는 마음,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제가 추천을 드려서 사실 부담감이 있습니다, 항시. 어 그래서 매매할 때는 이렇게 눌림자리, 왜냐면 이렇게 눌림자리 잡힌다 하면 만약 혹시라도 자칫 잘못해서 밀린다 추가적으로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잖아요. 그럼 결국은 밀린 다음에는 상방으로 또 강하게 신고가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어, 나중에 어, 뭐 어떻게 논다 하더라도, 이렇게 쌍바닥으로 어떻게 논다 하더라도 결국 앞전고점 돌파는 나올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사실 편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이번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 말이 안 돌매 들어갔는데 어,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케이엔알시스템 같은 경우 로봇 관련주잖아요, 이 종목도. 그러니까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고가 돌파가 나오는 그런 형태지만 시총이 천억 원대밖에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런 종목들이 슈팅이 강합니다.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고시총주들이 최근에 슈팅이 강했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로봇 관련주들이 막 육천억, 일조 원 단위도 이렇게 있잖아요. 다양한 종목도 있지만 이렇게 시총이 적은 종목들이 오히려 상승 탄력이 강하게 이제 수급이 실릴 수가 있다. 어, 이번 이제 장세가 이제 어, 고시총주에서 중저시총으로 넘어갈 확률이 크거든요. 어, 그렇게 본다면 어, 현재 오일선 무너진 경우가 많아요. 주도 섹터들 중에서는 항시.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일시적으로 뭐 거래량을 봤을 때는 소폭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다시 이십일선을 넘기면 앞전 고점 돌파도 시도할 확률이 매우 커요. 앞전 고점 돌파 내지 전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어, 못해도 전고점 부분까지는 한번 상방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종목들 굉장히 좀 좋게 봐요. 어, 사실. 그래서 세아메카닉스. 세아메카닉스는 이십일선 부분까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추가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아니면 뭐 이렇게 무너진다 하더라도 결국은 모양 잡고 상방 슈팅이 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둘 중에 하나예요. 바로 나온다든지, 어, 깨진다 하면 어, 소화가 좀 거친 다음에 나온다든지, 어, 여하튼 추가 슈팅, 추가 슈팅이 나와요. 앞전 고점 돌파는 어, 나올 수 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협력사죠. 어, 이 협력사 같은 경우는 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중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 아니면 승인 관점을 봤을 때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앞전 고점 돌파는 넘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테슬라 로보택시가 이제는 어, 상용화가 되죠. 어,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이러, 이러한 영향을 통해서 슈팅이 어, 또 나올 수 있다고 어, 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에이프로 이차전지 관련주는 저는 지속적으로 우상향 슈팅이 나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또 삼백일선 강하게 넘겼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오일선 깨트리지 않는 음봉조정이 나왔습니다. 오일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런 종목은 또 오일선 지지받고 어, 상방 이 앞전 고점 돌파 실효확률이 매우 큰 만큼 차분히 홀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일선 넘겼습니다. 어, 이제는 어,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근거가 돼요. 어, 삼백일선을 강하게 넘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비전 어, 웍스 같은 경우도 하방으로 내려갈 자리보다 상방으로 한번 어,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는 만큼 어, 차분히 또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모신소재 뭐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이쁘게 조정 나왔어요. 음. 보시면 백이십일선 돌파한 다음에 어때요? 어, 이틀 연속 이렇게 어, 오일선이 올라갈 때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왔죠. 그러면 이런 종목들 또 금일 이쁘게 어, 추가 슈팅이 나올 확률이 또 매우 큽니다. 어, 그럼 엔켐 같은 경우는 오일선 잘 타고 있고요. 이차전지 관련주는 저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스피어 우주항공 관련주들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아, 이 종목도 저는 오일선 일단 먹어주면 어, 상방으로 강하게 나오고 앞전 고점 돌파도 실현 확률 매우 크다고 보거든요. 어, 충분히 이제 고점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고점에서 이제는 상한가가 나온 거잖아요. 이런 형태는 바로 죽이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다만 저는 이 종목보다는 에이치브이엠을 말씀드렸죠. 어, 왜냐면 상한가를 쳤잖아요. 이 종목은 상한가 친 다음에 밀-, 밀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추가 슈팅이 나오기에는 이런 종목들 더 안전빵이긴 합니다. 어, 다시 오일선은 먹어주, 지금 뭐 일시적으로는 좀 먹어주는 형태지만, 어, 재차 어, 어떻다? 여기서, 어, 소화전 좀 거치면서 오일선이 다시 이십일선을 넘기는 형태가 나온다. 그러면 강하게, 어, 앞전 고점 돌파, 어, 넘기하기 매우 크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스피어보다는 스피어가 대장주지만 에이치브이엠에 제가 더, 어, 좀 관심을 가지셔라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각도가 조금 좁아가지고 바로 슈팅이 나올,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뭐 옆으로 좀 기면서 나올 확률도 어, 매우 크다. 어, 이렇게 좀 보는 만큼, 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지난주에는 제가 이제 중국 단체 관광 이제 무비자 허용 정책이 발표되면서 뭐 여행주나 화장품 관련주를 말씀드렸는데 생각처럼 수급 흐름이 좋진 않았어요. 오히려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 저는 이렇게 일시적으로 밀린 다음에 뭐다? 어, 밑골단 형태로 바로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바로 슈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밀어주면 저는 매수 기회라고 보거든요. 금일 같은 경우는 뭐 살짝 밀린다 한다면 이런 종목들 맥점일 가능성이 매우 커요. 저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앞전 고점 돌파 칠천칠십 원은 충분히 또 넘기고 또 강하게 상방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대장 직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음봉지역 나왔을 때 어때요? 거래 소폭의 거래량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잖아요. 오일선 부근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금일도 또 관심을 가지실 만하다. 왜냐면 전 금일 추천 종목은 없어요. 사실 뭐 큐리오스 바이오, 뭐 큐리오스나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드린다면 뭐 큐리오스 바이오 시스템즈나 어 아니면 뭐 에이치시티 같은 경우 다시 또 관심을 가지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기존 종목 어 전일 못, 저, 지난주에 못 갔기 때문에 노랑풍선 또 다시 보고, 그다음에 또 화장품 관련주들, 음, 잉글우드랩이라든지 잉글우드랩은 잘 가고 있죠. 사실 이 종목은 안 갈 수가 없죠. 일단 신고가 나왔고, 근데 강하게 상방으로 슈팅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어, 그래서 저는 화장품 관련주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어, 또 상방 슈팅 강하게 나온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한국화장품. 어, 한국화장품도 오히려 조정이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 저는 앞전고점 돌파 아직 나오지 않았잖아요. 화장품 관련 충분히 앞전고점 돌파 나온다고 보거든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엔에프씨. 엔에프씨도 충분히 조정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어, 갭을 메꿨죠. 어, 메꿨기 때문에 사실 뭐 금일 살짝 밀린다더라도 재차 앞전고점 오일스만 먹어주면 이런 종목도 또 상방 슈팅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 어, 시총이 천억대 부근이거든요. 어, 구백억에서 천억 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시총주들은 지속적으로 어, 앞전고점 돌파 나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난주에 이제는 화장품 관련주하고 어, 그 여행 관련주가 가지 않았잖아요. 중국 그 관련해서. 어, 그래서 이 종목을 다시 어, 좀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어, 다시 좀 관심 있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주에, 아, 다음 주에 죄송합니다. 내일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